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 오늘은 모하비 더마스터 차량에다가 루프 레일을 이용해서 툴레 가로바를 장착을 했고요. 그 위에 에어탑 360 하드탑 텐트를 장착을 했습니다. 이 에어탑 360은 텐트를 펼쳐보면 바로 알겠지만 이렇게 사방이 안에서 봤을 때 전체적으로 다 개방이 아주 좋은, 개방감 좋은 그런 하드탑 루프탑 텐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에어탑 시리즈는 바로 버클 풀러서 올리면은 자동으로 쭉 올라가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메졸리나라고 있고 에어탑이 있는데 메졸리나 같은 경우에는 동그랗게 홀이 있고 지지대 이렇게 레버를 이용해서 텐트를 올리고 내리고 하실 수 있는 건데 그 모델이 바로 메졸리나고요. 여기는 에어탑은 가스 리프트를 이용해서 아주 쉽게 올리고 끈으로 바로 쉽게 내릴 수 있는 그런 텐트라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콜럼버스라고 해서 이제 뒤에만 열려갖고 삼각형 형태로 되는 그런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오늘은 가스 리프트가 들어가 있는 최고급 모델이죠. 에어탑 360 모델 한번 바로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뒤에 버클이 하나 있죠. 자, 뒤 앞에 한번 또 볼까요? 앞에는 버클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 버클이 이렇게 바로 위로 쭉 올려서 자, 이렇게 해서 바로 풀어줬죠. 바로 풀리고, 자, 반대쪽도 버클을 간단하게 이렇게 풀을 수 있어요. 그리고 뒤에, 자, 뒤쪽에도 보시면은 여기 가운데 하나 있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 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그냥 한번 쭉 올리면 돼요. 그냥 한번 여기 한번 올려볼게요. 자, 이렇게 올렸죠. 쭉 올라가죠. 자, 앞에도 쭉 올려주시면은 예, 자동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죠. 자, 이렇게 해서 텐트 다 끝난 거예요. 다 펼쳐진 거고, 지금 이 상태에서 사다리만 거치해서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죠. 자, 여기 있는 사다리를 이용해서 바로 이용할 수 있는데, 여기 위에 보면은 후크 형태로 되어 있잖아요. 이 후크 형태로 되어 있는 거를 여기에다 바로 걸어주고 사용할 수 있고요. 지금 사다리 높이가 짧잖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여기 하단부에 보시면은 여기를 자, 이렇게 펼쳐서 바로 확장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자, 위에다가 걸어 주시고 쭉 내려서 다시 뒷부분 돌려서 고정을 해 주셔야겠죠. 자, 여기 잘 보시면 이게 톡 하고 들어갈 거예요. 이게 톡 들어갔죠. 이 상태에서 여기 걸쳐 가지고 이렇게 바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바로 이렇게 올라가서 사용하실 수 있고, 지금 장착된 이 에어탑 360, 에어탑 360 모델은 이 미디움 사이즈예요. 미디움 사이즈고 이 베개, 기본적으로 매트리스랑 베개가 들어가 있는데 미디움 사이즈는 베개가 총 3개가 들어가 있어요. 스몰은 참고로 2개, 미디움이 3개, 라지가 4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고, 이 아주 예쁜 겨자 색상으로 해서 이 매트리스도 겨자 색상이고 이 베개도 지금 겨자 색상으로 들어가 있는 거 제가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걸 둘둘 말아서 바로 버클을 이용해서 고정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비 올 때는 이거 내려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버클 2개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 또 이렇게 보면은 방충망 기본으로 또 들어가 있죠. 방충망도 쭉 둘둘 말아서 올리실 수 있어요. 자, 이 안쪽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 자, 보시면은, 자, 베개 하나, 둘, 세 개 있는 거, 그리고 겨자 색상으로 해서 매트리스도 굉장히 지금 두꺼운 매트리스가 들어간 거 제가 확인할 수 있는데, 정말 두껍죠? 그리고 색상도 겨자 색상으로 해서 굉장히 예뻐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아주 예쁜데, 여기 지금 비닐이 쭉 지금 들어가 있잖아요. 덮어져 있잖아요. 근데 이 비닐을 벗겨서 사용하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비닐 있는 상태에서 그냥 위에 또 별도의 매트 하나 깔아서 또 사용하기도 하거든요. 음료수 같은 거 엎으면은 또 세척하기 어렵잖아요. 물론 세척하기 쉽게 지퍼 형태로 다 쉽게 분리하실 수 있어요, 이 커버를. 네, 그렇게 참고해 주시고, 이 360, 왜 360이냐? 지금 여기 사방이 다 막혀 있는데 여기는 당연히 이렇게 열 수 있잖아요. 자, 한번 직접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자, 여기 이 반대쪽 입구에도 방충망이 있잖아요. 방충망을 지지해주고, 여기는 사실 이렇게 문을 아예 닫고서 여기는 이제 문으로 사용을 할 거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창문이 또 있어요. 자, 이 창문을 자, 이렇게 완전히 개방하실 수도 있고요. 이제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한 반 정도만 이렇게 개방하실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마찬가지로, 자, 여기도 창문. 자, 개방하면은 여기도 지금 노출되고, 자, 이쪽도 마찬가지, 뒷부분도 마찬가지로 열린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쪽도 열어놨고, 자, 이렇게 360도 지금 다 열린 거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이 탑에는 그물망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물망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모자 같은 거 올려서 보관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은 이쪽 뒤쪽에 있네요. 뒤쪽 옆에 보시면은 작은 주머니가 있어서 핸드폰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을 이제 넣어서 또 보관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라이트 있죠? 여기 위에 라이트는 여기 점점 있잖아요. 요거를 터치식으로 해서 켜고 끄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쉽게 옆으로 이렇게 밀어서 여기 건전지 교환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아주 시원하게 또 개방성이 굉장히 좋은 그런 텐트라고 보시면 돼요. 안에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여기 뒤에도 큰 창문이랑 양옆에 창문 다 열려 있고, 여기도 옆에 문 겸 창문까지 되는 거 열려 있고요. 자, 이 뒤쪽에도 여기 옆에 완전히 다 개방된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이상 오늘 모하비 차량에다가 에어탑 360 한번 저희가 쭉 펼쳐서 창문까지 한번 쭉 열어봤는데요. 개방감이 아주 좋은 그런 루프탑 텐트예요. 이렇게 360 시리즈는 에어탑, 그리고 메졸리나 그랜드 투어 360 그렇게 지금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근데 재고 상황이나 그런 거는 언제든지 저희 랙스토어로 전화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